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맞나? 초보들도 많이 타고 사회 초년생들도 많이 타는 아반떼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아반떼 뭐지?
아반떼 cn7.
아반떼 cn7을 가지고 왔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
하이브리드는 아니고요. 그냥 휘발유 차량이에요. 휘발유 차량 아반떼 cn7. 오늘 처음 운전을 해보는데 오, 차량이 진짜 부드럽고 왜 아반떼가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아반떼가 왜 인기가 있는지. 편의 장비도 너무 잘 돼 있고, 사회초년생 혹은 운전이 조금 서투신 분들, 그리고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 누가 타던 무난한 차량인 것 같아요.
잠시 후입니다.
짱짱하게 잘 만들어 놓은 느낌입니다. 예전에도 아반떼는 항상 인기가 좋았어요. 근데 저는 아반떼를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소유해 본 적도 없고 타본 적도 없는데 오늘 이렇게 아반떼를 타보니까 너무 잘 만든 차 같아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너무 잘 만든 차. 승차감은 1억 5천짜리 테슬라 모델 X보다도 훨씬 좋습니다. 정말 넘사벽으로 좋습니다. 쉐보레 타다가 현대 타니까 어때?
쉐보레보다 훨씬 나아요.
쉐보레보다 괜찮아? 어떤 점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
일단 편의 장비에서 차이가 많이 나고, 예, 동급 차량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요 지금 차량은 이제 중간 트림에 이제 옵션은 선택이 안 된, 예, 옵션은 다 빠져 있는 상태이면서도 그래도 이제 뭐 통풍 시트라든가 일단 기본적인 그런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네.
편의 장비, 통풍, 열선, 자동으로 시동 걸고 열선도 켜고 에어컨도 켜고, 그게 이제 블루링크지.
네. 그리고 블루링크도 이제 자동적으로, 네, 현대는 블루링크,
너무 기아도 블루링크인가?
기아는 기아 커넥트.
기아컨 어차피 같은 거 아니야?
비슷하긴 한데 그냥 앱 이름만 다른 거죠.
앱 이름만 발로 다르고 이제 작동되는 원리라든지 그냥 이용하는 방법은 똑같은 거잖아, 그지?
네, 그건 똑같은. 네.
블루링크나 뭐라고?
블루링크, 기아는 기아 커넥트.
기아 커넥트.
네.
그냥 둘 다 그냥 블루링크 하지. 이런 잡기술에 능한 거는 현기를 따라갈 게 없어. 현기가 이런 잡기술, 사람을 현혹시키는, 사실 없다고 운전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편한 걸 조금 더 장점으로 부각시켜서 개발하고 차에 집어넣고 활용하게 만드는 건 현기가 최고인 것 같아. 전 세계 차량 회사 중에서는 따라갈 차가 없어, 편의 장비는.
아, 최고예요.
근데 뭐라 그럴까, 뭔가 아이덴티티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휴대폰처럼 신형이 너무 자주 나와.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조금만 바꿔서 뭐 베이스니까.
난 그게 너무 싫어. 휴대폰처럼 신형이 너무 자주 나와. 이게 뭐 1, 200만 원 주고 산 게 아니라 몇 천만 원 주고 샀는데 몇 달 타다 보면 구형이 되어 있어. 금방 신형이 나와버려. 난 그게 제일 싫은 거야.
잠시 후 있습니다.
현대기아는 페이스리프트니 뭔 에디션이니 뭐니 뭐니 하면서 내가 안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달 나오는 느낌이야, 신형이.
잠시 후 왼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매달. 실질적으로 그렇지는 않지만 매달 나오는 느낌이야. 그리고 내가 현대기아차를 안 좋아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내가 그렇게 돈을 비싸게 주고 차를 샀는데 2, 3천만 원이 누구한테는 별거 아닌 돈일 수도 있지만 그냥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정말 무리해서 사는 차잖아.
잠시 후 과속 방지턱입니다.
2, 3천만 원이면. 내가 그렇게 무리를 해서 내가 디자인 마음에 드는 차를 샀는데 택시랑 똑같아. 그냥 택시야. 길거리에 다니는 택시랑 똑같은 차야. 난 그게 너무 싫어. 그래서 내가 현기차를 안 타기 시작한 게 택시랑 똑같은 게 타기 싫어서 현기를 안 타기 시작하고 수입차를 타기 시작했던 게 사실 첫 번째 원인이었어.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2km 앞에서 회전입니다.
형이 수입차를 타기 시작한 게 택시랑 같은 차를 타고 싶지 않아서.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물론 내가 타는 벤츠도 외국 나가면 택시야. 뭐 독일 가면 택시로 돌아다니는 게 흔해 빠진 게 벤츠니까. 그런데 난 지금 독일에서 운전하는 게 아니잖아.
한국에서 운전하죠.
한국에서 운전하니까.
잠시 후 과속입니다.
그래서 내가 수입차를 선택했던 이유가 그거였어. 내 있는 돈을 투자해서 큰 맘 먹고 샀는데 택시랑 똑같은 걸 사기가 싫어서 국산차를 어렸을 때부터 선택하지 않았던 거야.
잠시 후 연속으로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300m 앞에서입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였어. 차량 성능?
약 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내가 뭐 이 성능을 끝까지 끌어내서 운전할 것도 아니잖아. 내가 운전 그냥 뭐 편안하게 일상 주행하는데 사실 화물차면 어떻고 레이먼 어떻고 벤틀리면 어때?
30km 서행 운전하세요.
어차피 가는 건 똑같은 길을 이용하니까 무리해서 달리지만 않는다면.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내가 차량을 선택하는 데는 차량의 그 기술적인 성능, 퍼포먼스, 최고 속도 이런 거는 나는 차량 선택하는데 해당 사항이 없었어. 나는 오로지 디자인이었어. 디자인. 디자인이 내 마음에 들었어. 근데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타는데 길거리에 택시가 온통 나랑 똑같은 디자인인 게 난 싫었던 거지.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할 때는 얘네는 좌회전 하는 거고 나는 좌회전 하자마자 직진을 할 거니까 넓게 돌아서 두 번째 차로. 근데 여기 첫 번째 차로는 직진이 안 된다?
좌회전만.
좌회전만 가능하거든? 두 번째만 직진해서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꼭 1차로에서 직진하는 차가 있어. 그냥 생각 없이. 조심해야 돼. 근데 이게 베테랑들은 운전하면서도 사이드 미러를 굳이 보지 않아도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뭐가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잖아. 안 봐도 느껴지잖아. 그냥 내가 이렇게 길거리에 걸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걸어오는 게 느껴지는 것처럼 앞만 보고 있는데도 이 사이드 미러를 보지 않아도 사이드 미러로 뭐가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이 측면 시야가 보이잖아. 내가 굳이 바라보지 않아도. 그럼 베테랑은 그걸 보고 해결을 하는데 초보들은 이거를 안 보면은 안 보여. 그러니까 꼭 저걸 봐야 되는 거야. 봐야지만 보인다고 생각해. 안 봐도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분명히 있는데 봐야지만 보인다고 생각하니까 저걸 고개를 돌려서 보니까 전방 시야가 늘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차로 변경할 때 사이드 미러를 보는 게 두려워, 이 초보는. 왜? 이걸 보는 동안 앞을 못 본다고 생각해. 근데 사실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도 앞에 저 차가 지금 벤츠가 여기 오는 거를 보면서도 저기 흰 차들이 지나가는 게 보인단 말이야. 이게 보이잖아, 현도가. 너도.
느낌이 오죠.
느낌이 오잖아. 내가 룸미러를 보든 사이드 미러를 보든 어딜 보든 전방은 늘상 보이거든 사실. 근데 초보는 내가 사이드 미러를 보는 순간 전방을 놓친다고 생각하니까 사이드 미러에 집중을 못해. 왜? 앞에 차가 무서워서. 앞에 차가 무서워서 사이드 미러에 집중을 못하니까 차로 변경이 어려워지는 거야.
이거를 근데 깨우치는 거? 아니 깨우친다고 해야 되나? 깨버리는 거.
감이 오는?
고정관념을 깨버리기가 어려워.
음,
사이드 미러를 보는데 어떻게 앞이 보이지? 앞만 보고 있는데 어떻게 사이드 미러가 보이지? 이거 지기 본인 스스로가 깨우치고 몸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초보는. 그게 몇 년 동안 안 되는 초보도 있고 한 두세 달 만에 깨우치는 초보들도 있고, 꼭 봐야지만 보이는 게 아니거든. 그냥 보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가끔 초보들이 그런 얘기를 해. 선생님은 앞을 보고 운전을 하는데 어떻게 뒤에 오는 차가 뭔지 어떻게 알아요? 뒤에 차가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난 보이니까 <laughs> 아는 거거든. 그냥 내가 뭐 뒤통수에 눈이 달린 것도 아니고 그냥 보이는 건데, 초보들 시야에서는 마치 경주마처럼 딱 가려져 있어. 양옆이.
음,
앞에 보면 앞에만 보여. 옆과 뒤가 안 보여. 근데 베테랑들은 앞을 보면서도 옆도 보고 뒤도 본단 말이야.
약 600m 앞 급정교차로에서 강화 홍성 방면 우회전입니다.
한꺼번에 동시에 360도를. 그래서 거울이 다 달려있는 거니까.
네.
전방 보고 얘기하고 떠들면서도 설명하면서도 저 차가 느려지는 걸 아니까 나는 저 차 앞으로 들어가려고 차로 변경을 하는 거잖아. 근데 앞을 보면서 저기를 못 보고 있었으니까 앞을 한참 보다가 차로 변경할 때는 앞을 안 보고 사이드 미러만 봐.
300m 앞 교차로에서 강화 홍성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차로 변경할 때 차가 옆으로 이렇게 쓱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
음,
너무 과하게 내가 보는 쪽 방향으로 본능적으로 핸들을 꺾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넘어가려고 핸들을 트는 게 아니라 내가 저길 바라보니까 핸들이 자연스럽게 그쪽 방향으로 돌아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게 진짜 위험하거든. 그러니까 앞을 보면서 사이드미러로 서포트를 해야 되는데 사이드미러를 볼 땐 사이드미러가 주인공이 돼버리는 거야. 앞이 서포트가 되고. 그러니까 운전이 위험한 거야. 항상 앞이 메인이고 사이드미러, 룸미러는 보조 거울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초보들은 사이드 미러를 볼 땐 사이드 미러가 메인이 돼버려. 그러니까 차가 기울지.
아, 저도 며칠 전에 이제 이렇게 운전을 알려주면서 보니까 확실히 이 시야를 보는 것 자체를 어려워하더라고요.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30여든 구간입니다.
이게 맞아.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백미러도 그렇고.
어느 타이밍에 봐야 될 줄 몰라. 근데 사실 어느 타이밍이 아니라 운전을 하면서 늘상 보고 있어야 돼.
다음 안내시속 6km. 잠시 후 사고 다발
그렇죠, 봐야죠.
앞을 보면서도 왼쪽 오른쪽 룸미러까지 계속 같이 보고 있는 거거든.
지역입니다. 약 600m 앞 시속 60km 암세연 단속 구간입니다.
앞을 보면서도. 근데 초보들은 있잖아. 운전 못하는 사람들 특징이야. 직진할 때는 앞만 봐. 직진하는데 사이드미러를 왜 보냐라고 생각을 해. 사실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보이는 거거든, 사이드미러가.
m 앞 시속 60km 암세연 단속
그렇죠.
앞을 보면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단계가 와야 돼. 앞을 보면서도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차로 변경도 쉬워지고 모든 게 쉬워지는 거야.
이게 지금 내비게이션이 네이버가 띄워져 있는 거잖아.
네.
그죠? 아, 그죠가 아니지? 그지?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네이버가 핸드폰으로 무선으로 연결된 거야? 유선으로 연결된 거야?
지금 무선으로 연결돼 있죠.
무선으로?
네.
순정으로?
아니에요. 순정은 그 선으로 연결해야 돼요.
순정은 유선인데 지금 다른 장치를 통해서 무선으로 연결을 해 놓은 거고, 그러면 이게 옵션이 없어서 무선이 안 되는 거야? 아니면 옵션이 넣어도 무선이 안 되는 거야?
옵션이 없어서 지금 유선으로 들어가는 거고, 옵션을 넣으면 이제 무선은 지원하는 거고.
옵션을 넣으면 무선도 가능하고.
네.
나는 현대기아가 이게 싫은 거야.
<laughs>
야, 이게 뭐라고 이걸 옵션으로 넣었다 뺐다 해. 그냥 기능 그냥 일가족으로 해버리면 되는데.
업데이트 해준대요, 근데.
업데이트를 해준대?
네, 다 무선으로 되도록 업데이트 소식은 있는데, 예, 언제
예.
이제는 이미지로 검색할 수 있어요.
될지는 몰라요.
구글 렌즈 열어줘 라고 말씀해보세요.
이게 뭐, 아니야, 아무것도 하지 마. <laughs> 이게 뭐라는 거야?
갑자기 말을 하고 싶었나 봐요, 같이.
아, 업데이트를 해준대?
네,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일단은 받기는 했는데 정확하게 언제
이야.
약 600m 앞에서
해줄지는 모르겠어요. 네,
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제가 잘못 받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구나.
근데 그 업데이트 소식이 있기는 있어요.
있긴 있구나.
네.
오케이. 순정 모니터에 순정으로 네이버나 티맵이 들어가 있으면 참 좋은데, 요즘에 이제 볼보가 순정으로 티맵이 들어가 있거든? 근데 그건 사실 우리가 핸드폰으로 보는 그 티맵과는 조금 프로세싱이 조금 다른 느낌이야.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티맵인데 티맵이 아닌 것 같은 느낌도 있어. 볼보를 위해 조금 더 뭔가 첨가를 한 느낌? 티맵에다가. 근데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핸드폰에 있는 티맵을 그대로 넣었으면 좋은데 뭔가를 만진 느낌이야.
반대편이 과속입니다.
근데 볼보뿐만이 아니고 BMW도 순정으로 티맵이 들어가거든? 근데 걔도 마찬가지로 핸드폰에 있는 티맵과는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이야.
어,
그냥 이게 컴퓨터처럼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게 티맵이든 네이버든 카카오든 아틀란이든 뭐 그 아이나비 에어든 뭐든지 그냥 마음대로 다운받을 수 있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핸드폰처럼. 여기 유심 하나 꼽아가지고 그냥 뭐든지 다운받게 하면 안 되나?
근데 저는 이제는 그 내비게이션 자체를 굳이 넣어야 되나라는 좀 생각은 좀 있어요.
근데 봐라, 많은 사람들이 형도 차에 큰 모니터가 있지만 핸드폰으로 내비를 봐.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자동차의 내비는 가로 배열이잖아. 핸드폰의 내비는 내가 세로로 이용할 수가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가려는 곳이 더 멀리까지 보여. 더 멀리까지.
음,
근데 이게 사실 아는 길을 다닐 때는 상관이 없는데 모르는 길을 다닐 때는 저 멀리까지 보이는 장점을 사실 무시할 수가 없어.
도로 도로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핸드폰에서 뭐 핸드폰이 아니고 여기서 뭐 1.5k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러면은 그걸 계속 생각해야 돼요. 어디가 1.5지? 근데 내비가 만약에 멀리까지 보인다면 아, 저 앞에서 우회전이구나. 그러면 이 정도 교차로는 내가 다 건너뛰어도 되는구나 라는 걸 미리 알 수 있으니까 초행길에 갈 때는 확실히 멀리 보이는 게 좋아. 아는 길을 다닐 때야 뭐 좁게 보이든 말든 아무 상관없는데 초행길을 갈 때는 멀리 보이는 게 확실히 이득이긴 해.
2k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이거 봐. 내가 전방을 보고 내비를 보면서도 사이드 미러를 보는 능력이 있으니까, 이게 운전을 잘하는 사람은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차로 변경이 되는 거야. 근데 초보들은 내비를 봤기 때문에 좌회전도 똑바로 못할 것이고, 좌회전을 어찌어찌 한다 하더라도 차로 변경하려면 다시 또 사이드 미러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전방이 또 불안해져.
300m 앞 신호 위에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초보들이 이거를 깨우쳐야 돼. 앞을 보면서도 옆이 보인다라는 거야. 왜냐면 초보들 보면 보행자 입장이었잖아. 차를 운전하기 전에는 그들 귀에 에어팟 꽂고 이어폰 꽂고 걸어 다니는데도 뒤통수가 뜨끔뜨끔할 때 있잖아. 그럼 그때 여지없이 뒤에 차가 오거나 사람이 오잖아. 느껴진단 말이야. 여기 1차로가 비보호 좌회전, 비보호 유턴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급하게 들어오는 거야. 저 유턴에 아무 표시 없잖아. 그럼 언제든지 상시 유턴이란 말이야.
상시 유턴이구나.
이 차 지금 유턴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낯선 길을 다닐 때 사실 나는 2차로를 별로 추천하지 않아.
약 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2차로는 골목길에서 나오는 차, 버스 정거장, 멈추는 차 많아서 1차로를 보통 추천하거든. 근데 꼭 이렇게 1차로가 갑자기 유턴 전용 비보호 좌회전 때문에 멈추는 경우가 있어서 시야를 멀리 두고 있어야 돼. 진짜 멀리, 최대한 멀리.
약 300m 앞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야지 저기 멈춰 있는 차가 있구나, 깜빡이 킨 차가 있구나, 그러면은 사이드 미러도 같이 보고 있으니까 바로 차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거야.
음.